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왜 하나님께서 어린 사무엘을 부르셨는지 그 이유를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3장 4절에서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세 번이나 반복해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렇게 부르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때 어른들 많았죠. 근데 그 많은 또 어른들 가운데 제사장도 있었고 엘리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 제사장도 있었고 또 선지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부르시지 않고 왜 하나님께서 어린 사무엘을 불렀을까요? 그 이유는 한마디로 말하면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에 그 당시 엘리나 홉니나 비느하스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있다는 것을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세우신 그 권위에 순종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오늘 말씀 보면 사무엘은 엘리가 자신을 부른다고 생각했어요. 누워서 잠자고 있어요. 근데 세 번이나 불렀는데도 세 번이나 엘리에게 달려가서 내가 여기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주의 종을 경외하게 됩니다. 또 하나님의 음성을 스스로 직접 들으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그것이 바로 겸손한 것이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어땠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엘리가 그들의 죄악을 책망했지만 그것을 무시하고 듣지 않고 계속하여 죄를 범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 받으려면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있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존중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특히 아내에게는 남편을, 자녀에게는 부모를, 직장에서는 상관을, 또 교회에서는 목회자를, 또 이렇게 교회에서 신앙이 어린 사람에게는 장로들을 권위로 세웠습니다. 이 권위를 하나님의 권위로 인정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습니다. 사무엘은 이 권위를 순종하는 것을 어머니에게서 배웠어요. 어머니 한나도 엘리에게 하나님께서 위임하신 그 권위를 인정하고 순종하는 법을 배웠고 그것을 사무엘에게 가르쳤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고 순종하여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